여러분은 세상에서 가장 높이 자라는 나무가 어떤 나무인지 아시나요? 저는 바오밥 나무가 아닌가 생각했는데 아닙니다. 미국 서부에 가면 세상에서 가장 키가 큰 나무가 있는데 레드우드라고 해요. 100m까지 자라고 평균 2000년 이상 살 수 있는 나무라고 합니다. 이렇게 거대한 나무가 수분을 공급받으려면 뿌리가 적어도 10m 이상 되어야 할 것 같잖아요. 그런데 실제 레드우드의 뿌리는 겨우 2, 3m 정도에 불과하다고 하죠. 그런데 어떻게 그렇게 높게 자랄 수가 있는 걸까요? 비결은 간단합니다. 바로 연합과 분업입니다. 2, 3m밖에 되지 않는 레드우드의 뿌리는 곁에 있는 다른 레드우드 뿌리와 영양분을 서로 공유한다고 해요. 강하게 엉켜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안정적으로 필요한 자양분을 공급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또 미국 서부 옆에는 태평양이 있잖아요. 바다에서 엄청난 엄청난 양의 안개가 몰려오는데 나무 꼭대기의 잎들은 그 안개를 직접 흡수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100m나 되는 큰 키에도 불구하고 모든 잎들이 싱싱함을 유지할 수가 있는 거라고 하지요. 이처럼 뿌리가 연합하고 각각의 잎들이 분업을 하니까 거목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1972년 미국의 닉슨 대통령이 중국과 수교하러 갈 때 이 레드우드 묘목을 가지고 갔다고 하죠. 왜요? 레드우드가 연합하는 것처럼 우리도 국제사회에서 잘 협력해보자, 이런 의미가 있었던 거예요. 우리 교회 공동체도 연합과 분업을 통해서 성장해 가게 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같은 마음을 가지고 같은 뜻을 품고 각자 주어진 직분에 충성해야 하는 거예요. 감사한 것은 하늘을 향해 뻗어가는 레드우드처럼 연합과 분업으로 함께 나아가는 믿음의 동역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더러 한 사람이 힘이 빠지고 방황할 때 우리라는 울타리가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하고 든든한지 몰라요. 천국 가는 그날까지 같은 곳을 바라보는 믿음의 귀한 동역자로서 끝까지 사랑하고 격려하면서 모두가 승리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난 5장에서 그리스도인의 자유에 대한 논증을 시작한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도 그 자유가 어떻게 교회 공동체 안에서 적용되어야 하는가에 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성령을 따라 행하며 성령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타인과 자기 자신에 대해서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느냐, 여기에 대한 말을 오늘 본문을 통해 들려주고 있다는 거죠. 말씀드린 대로 우리는 모두 믿음의 동역자입니다. 그래서 본문 2절을 보면 너희가 서로 짐을 지라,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이런 권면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서로의 짐을 져주는 이유는 그리스도의 법, 그리스도의 새로운 계명이 뭡니까? 서로 사랑하라는 거죠. 그것이 그리스도의 법, 곧 사랑을 온전히 이루는 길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교회 공동체 안에서 짐을 서로 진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일까요? 그 내용이 앞선 1절에 기록되어 있는 거죠. 1절을 다시 보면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너희가 서로 짐을 지라, 그래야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이렇게 내용이 이어지는 거예요. 짐을 서로 진다는 것은 우리가 성령을 따라 성령의 소욕, 성령의 열매 맺는 삶을 살아야 하는데 그런 삶을 살지 못하고 육체의 소욕을 따라 죄짓는 이들이 있다면 그가 바른 길로 돌아올 수 있도록 관심을 가지고 권면해라, 이런 뜻입니다. 그냥 방관하지 말라는 거예요. 나 신앙 하나 건사하기도 바쁜데 내가 어떻게 남을 신경 써? 이건 사랑이 아니라는 거죠. 이건 그리스도의 법을 이루는 방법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지만 사람들은 남에게 어지간해선 쓴소리, 싫은 소리 하는 것을 부담스러워해요. 상대방이 어떻게 받아들일지 모르고 자칫 내 진심을 오해하면 다툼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짜 사랑은 주님 안에서 주님의 피와 살을 나눈 한 형제 자매된 이가 잘못된 길로 가는 것을 내버려 두지 않는 거라고요. 여러분, 이것은 사랑의 마음이 없으면 안 됩니다. 주님의 사랑이 내 안에서 역사할 때 내가 누군가가 신앙에 실패하고 다른 길로 가는 것을 안타까워하면서 붙잡아 주려고 시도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게 성령으로 행하는 사람이 타인에 대해서 가져야 할 올바른 태도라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얼마 전 유명한 가수가 음주운전으로 물의를 일으킨 적이 있었어요. 처음에는 음주 사실을 숨기다가 나중엔 결국 인정하고 말았죠. 많은 사람들의 증언과 폭로가 이어지니까 더 이상 거짓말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요한복음 8장을 보면 간음하다 현장에서 잡힌 여인의 이야기가 나오죠. 사람들이 음행 중에 현장에서 잡힌 여인을 예수님 앞으로 끌고 옵니다. 이 여인이 죄를 짓다가 붙잡혔다는 의미로 사용된 카탈람바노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이 단어는 죄의 현장성을 강조하는 말이에요. 즉, 죄가 발각된 경우를 가리킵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CCTV에 찍히거나 현장에서 붙잡힌 현행범이겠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드러나거든에 쓰인 단어는 프롤렘프테란 단어예요. 이 말은 죄의 현장성도 강조하지만 그것보다 실제로 죄를 지은 사실이 있었느냐는 진위 여부를 판단할 때 주로 사용하는 단어라는 거죠. 흔히 아이들이 사고를 쳤는데 심증은 가지만 물증이 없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야, 아빠가 너 한 거 다 알아. 그러니까 솔직히 말해. 사실은 몰라요. 증거가 없어요. 근데 이렇게 말하면 아이들은 순수하기 때문에 자기가 죄진 거 자기가 알잖아요. 더군다나 아빠가 다 안다고 하니까 사실대로 고백합니다. 왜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이 드러난다는 말을 현장성을 가리키는 카탈람바노라는 말 대신에 진위성을 강조하는 프롤렘프테라는 단어를 썼을까요? 우리 눈에는 남들이 보는 데서는 대단히 의로운 것처럼 살지만 남들이 보지 않을 때에는 자신에게 한없이 관대할 때가 있기 때문이에요. 내가 CCTV에 찍히지 않았기 때문에, 현행범이 아니기 때문에 무죄라고 억지를 부릴 수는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 중심을 다 아신다고 했습니다. 적어도 하나님이 아시고 내가 아는 거예요.
사람들은 누구나 죄의 본성을 가지고 있어요. 문제는 죄를 짓고 나서 그것을 덮어두고 아닌 것처럼, 발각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닌 것처럼 살아서는 안 된다는 거죠. 여러분, 그럴듯한 포장지로 싸놓는다고 해서 쓰레기가 명품이 되는 것은 아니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전하고자 하는 것은 실제 우리 안에 그런 죄가 있었느냐에 대한 물음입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나를 진단한다면 나의 초라한 죄와 죄성이 얼마나 많이 드러납니까? 당장은 아플지라도 썩은 부위를 도려내야 사는 거예요. 이게 진짜 사랑입니다. 아프다고 썩은 부위를 그냥 덮어두면 전체가 썩어서 죽고 마는 거죠. 우리가 죄인임을 인정하고 그것을 바로잡는 데서부터 그리스도의 법, 진정한 사랑은 완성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바울의 편지를 읽고 있는 1차 독자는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에요. 구원받은 성도들도 죄를 지은 사실이 드러날 수 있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우리가 성령님과 동행하며 믿음 안에서 구원을 이뤄가야 한다고, 완성해 가야 한다고 말하기 때문이에요. 말씀 앞에 예전엔 깨닫지 못했던 나의 죄성, 나의 죄를 또 회개하고 점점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러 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회개가 필요한 거예요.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할 때 했던 회개와 똑같은 회개는 아니지만 예수님을 주님으로 시인하면서 성령으로 살고 성령으로 구원받았으면서 바르게 서지 못한, 성령의 열매를 맺지 못한 연약함에 대한 회개를 우리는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중에 자기 죄를 못 보고 계속 그 가운데 허덕이는 사람이 있다면 바르게 권면해야 할 텐데, 바울은 권면을 위한 조건으로 온유한 심령을 가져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세상 사람들은 남들을 훈계할 때 자기 경험, 자기 지식을 가지고 상대방을 올가매요. 그런데 왜 바울은 성경 지식이라든지 영적 권위나 다른 능력을 이야기하지 않고 온유를 강조하고 있을까요? 온유란 죄인인 우리를 바라보는 주님의 마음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온유는 성령의 9가지 열매 가운데 하나이기도 하죠.
아무리 옳은 권면도 도리어 남에게 상처만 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 이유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온유한 마음으로 권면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나 자신부터 그 온유의 열매가 내 안에, 내 삶에, 내 주변에 맺히고 있는가, 이거 점검해야 하는 거예요. 바로 그게 1절 후반부에 나오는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이 말씀의 의미라고요. 상대를 권면하는 내 마음속에도 얼마든지 내가 그래도 너보다 낫다는 교만이 틈탈 수 있어요. 육신의 소욕이 남아있을 수 있어요. 따라서 온유한 심령으로 상대를 권면할 때 내 자신이 그런 죄에 빠지는 것을 방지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상대방에게도 나의 진심과 주님의 사랑이 전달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온유한 마음으로 권면하는 것이 서로의 짐을 지는 것이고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는 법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알지 못해서 인생의 길에서 방황하는 사람들에게나 그리스도 예수를 영접하고도 육신의 쓴뿌리 때문에 죄를 짓는 사람들에게 짐을 나누어 질 수 있는 그런 결심과 각오를 하면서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바로 그것이 예수님이 먼저 우리에게 보여주신, 나에게 베푸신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죄에 빠진 이들을 위해서 우리가 보다 적극적으로 취할 수 있는 행동은 뭐가 있을까요? 그것은 죄를 짓도록 유혹하는 악한 세력과 싸우는 거예요. 그 싸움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왜일까요? 고린도전서 12장 26절 이하를 보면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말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배가 아픈데 왜 내 목으로 소화제를 삼킵니까? 한 몸이기 때문이에요. 배에다 소화제를 주사하지 않습니다. 함께 고통받는 거예요. 누군가 죄의 무게에 눌려 신음하고 있다면 그를 그냥 판단하고 정죄하거나 아이고 저 사람하고 어울리지 말아야겠다 피하기만 할 게 아니라 그가 다시 하나님 사랑 앞에 바로 서서 그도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지속적인 관심을 가지고 함께 영적 전투를 수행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뭐 가지고 싸웁니까? 뭐가 우리의 무기예요?
디모데전서 2장 1절을 보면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이 말을 하고 있죠. 여기서 간구, 기도, 도고, 감사는 모두 기도를 가리켜요. 하나님과 소통하라는 거예요. 누구를 위해서? 모든 사람을 위해서. 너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지 말고 다른 이들을 위해서 기도해라. 특히 도고라는 말은 중보기도를 의미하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하고 중보하는 게 우리의 사명이자 마땅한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모세를 보세요. 그는 하나님 앞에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고 죄를 짓고 진멸당한 위기에 놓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어떻게 기도합니까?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여러분, 인간이 하나님과 협상을 할 수는 없어요, 감히. 그러나 모세의 진심을 보자는 거예요. 저들을 용서해 주세요. 생명을 걸고 자기 영혼의 때를 걸고 모든 것을 걸고 그들을 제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기도하잖아요. 이런 애절한 마음이 다른 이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의 마음 속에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영적 전투를 함께 수행하는 사람들의 태도여야 한다는 거죠. 중국의 전국시대 전설적인 명의였던 편작이란 사람이 있었어요. 근데 편작은 이런 말을 했다고 하죠. 환자를 치료하기보다 애초에 병의 원인을 제거해 주는 게 최고의 의술이다. 동의가 되십니까? 그러니까 병을 잘 고치는 것보다 애초에 병이 생기지 않도록 예방하는 게 진짜 명의다. 진짜 최고의 의술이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문제가 생겼을 때 기도해야 돼요. 하지만 문제가 생겼을 때만 기도할 게 아니라 문제가 생기기 전에, 죄의 유혹 앞에 넘어지기 전에 미리미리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게, 그게 짐을 져주는 거예요. 아무 문제가 없으니까 기도할 게 없네? 천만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쉬지 않고 일하시는 것처럼 마귀도 쉬지 않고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해서 여러 가지 곳에서 공격해 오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쉬지 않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 줘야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을 보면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이 구절이 있어요. 우리가 주기도문 암송할 때마다 항상 반복해서 읊조리는 구절이잖아요. 우리가 시험에 빠지기 전에 먼저 그것을 분별하고 이기게 해달라는 기도를 하라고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거예요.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데 이런 기도를 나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성도를 위해서 드려지는 것이, 그게 짐을 져주는 거라는 거죠. 저는 여러분을 위해서 날마다 이름을 불러가며 기도하고, 여러분도 저를 위해 기도할 때, 선생님은 학생들을 위해 기도하고 학생들도 고사리 같은 손으로 우리 선생님을 위해 기도할 때 얼마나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겠습니까? 짐을 져주는 거예요. 흔히 바둑을 두는 사람보다 훈수 두는 사람이 대세를 더 잘 볼 때가 있어요. 왜일까요? 훈수 두는 사람은 결과와 상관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바둑 두는 사람은 한 수 한 수의 사활을 걸기 때문에 중요한 수를 놓치기도 하는 거죠. 신앙도 비슷합니다. 남의 단점과 실수는 잘 보이지만 자기 잘못은 안 보일 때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자신에게 더욱더 엄격해야 하는 것입니다. 짐을 진다는 건 그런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4절을 보면 각각 자기의 일을 살피라. 그리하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는 있어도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 거죠. 먼저 여기서 살피라고 번역된 도키마조라는 단어는 금을 불로 연단할 때 사용되는 단어이기도 해요. 베드로전서 1장 7절을 보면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할 때도 똑같은 단어 연단하여도 사용되었다는 거죠. 마치 뜨거운 불 속에 담가서 불순물을 날려버리면서 순금을 얻어내는 것처럼 나도 나를 그런 마음으로 살피면서 지금도 성령을 따라 살고 있는지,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고 있는지 돌아봐야 한다는 거예요. 이게 성령으로 행하는 사람이 자신에게 질문해야 하는 내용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어지는 구절을 보면 자기의 일을 이렇게 살피는 사람이 그리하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는 있어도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리니, 이렇게 말하고 있기 때문에 얼핏 보면 마치 자기를 살피고 자기에게 엄격하면 그게 남들에게 자랑이 된다는 것 같은 뉘앙스를 주지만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원문의 의미를 조금 더 살린 공동 번역으로 이 구절을 보면 이렇게 번역되어 있어요. 잘한 일이 있다면 그것은 자기 혼자 자랑스럽게 생각할 일이지 남에게까지 자랑할 것은 못 됩니다.
이해가 가세요? 왜 그럴까요? 이 모든 것을 누가 하셨습니까? 내 안에 오신 성령이 하게 하신 거예요. 성령이 열매 맺게 하신 것입니다. 내 인생에서 잘한 것, 잘된 일은 모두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안 된 것, 실패한 것은 내가 내 뜻대로 살려고 하다가 남긴 결과일 뿐이죠. 그러니까 남들 앞에서 하나도 자랑할 게 없는 인생을 우리는 지금 살고 있는 거라고요. 이처럼 성령의 사람이란 남에겐 엄격하고 자기에게 관대한 사람이 아니라 남에겐 부드럽고 자기에게 엄격한 사람입니다. 따라서 앞선 2절에서 서로의 짐을 져주라고 이야기한 바울이 오늘 말씀의 결론에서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5절을 보면 각각 자기의 짐을 질 것이라. 내 짐은 내가 지고 너 짐도 내가 지고. 반대로 하면 안 돼요. 너 짐은 네가 지고 내 짐도 네가 지고, 이렇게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이 더러 있어요. 그러나 아닙니다. 우리 주님처럼, 십자가를 지신 주님처럼, 우리의 죄까지 짊어지신 주님처럼 내 짐은 내가 지고 너의 짐도 내가 들어줄게. 이 주님의 마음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때 우리는 주님 닮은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여러분은 셰르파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셰르파란 네팔의 한 부족의 이름이자 성이기도 하지만 주로 등반 안내인이란 의미로 널리 사용되죠. 유명한 산악인이나 원정대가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면서 에베레스트를 등반할 때 그들보다 훨씬 무거운 짐을 메고 묵묵히 따라가면서 길을 안내해 주는 사람이 셰르파예요. 얼마 전 신문에서 카미리타라는 네팔의 셰르파에 대한 기사를 읽었습니다. 이 카미리타는 지금까지 에베레스트 정상에 가장 많이 올라간 사람으로 신기록을 세웠다고 해요. 무려 30번이나 지구의 최고봉 에베레스트의 정상을 밟았다는 거죠. 그런데 그는 과거 인터뷰에서 나는 기록을 달성하기 위해 계획을 세우지 않는다고 하면서 그저 할 일을 했을 뿐이다, 이런 말을 남긴 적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 삶의 목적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도 주님 앞에서 무익한 종처럼 그저 해야 할 일을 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내가 영광 받으려고 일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목적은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는 데 있습니다. 우리가 묵묵히 서로의 짐을 지고 내 짐을 지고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릴 때 하나님은 우리를 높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이렇게 말하는 거죠. 물론 여기서 그는 지혜를 가리켜요. 하나님만 경외하고 하나님만 높이는 것이 참된 지혜입니다. 하지만 그 지혜를 최고의 가치로 여기면서 살아갈 때 하나님도 나를 높여주시는 거예요. 여러분을 최고로 대우해 주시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서로의 짐을 지고 나의 짐을 지고 여러분 모두 하나님 나라의 셰르파가 되어서 성령을 따라 살며 귀한 열매를 다 맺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